내 피부는 소중하니까.
그렇지.
<laughs>
여기도 투수가 바뀌었습니다.
배터리.
안녕하세요.
<laughs> 모르다 모르다 모르다. 오, 운이 좋아요, 운이 좋아요.
아이씨, 이거 0이네. 아, 죄송해요, 진짜 난 0이야.
마이너스 비기는데.
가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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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형님. 아이고, 가운데 가있어야지. 가운데 가운데.
어쩔 수 없었다. 이거는
내가 뭘 자동적으로 쉬는 거다. 자동적으로 들어가셔야 된다.
더블 잘한대.
먹어.
어, 정모 내자! 나이스!
나이스.
도일이가 그 쇼 따고.
반만 치겠습니다. 반만.
반만.
반.
오케이.
우리피닉스 화이팅!
화이팅.
오늘 안타 하나 꼭 치겠습니다.
이거 사인 나온 겁니다. 보내기 번트.
오케이.
작전 성공! 왜 지각하셨어요?
아니야, 죄송합니다. 지각해가지고.
넘어갔다. 와! 영의 행진을 깼습니다.
저승사자가 끝내주네요. 저승사자가.
야, 역시 저승사자. 영의 행진을 깼습니다. 형님 한마디만.
운이 좋았습니다.
<laughs> 오!
좋았어! 나이스
와.
살벌하다, 살벌하다!
와. 피약을 잘했습니다. 방금 진짜 잘 피했습니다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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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아, 나이스.
좀 빼달라 했다.
근데 이 경기가 좀 재밌는.
자, 대주자. 딱 봐도 발이 졸라 빠르게 생겼습니다.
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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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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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놓쳐버렸어.
거의 사보란다.
인필드.
나이스 피치! 나이스 피치! 자, 내가 개투, 내가 개투!
아, 이런.
가자! 마지막 공격!
아, 네, 이기네,
상이야 잘했다.
괜찮아.
야라 야라 야라.
상이야, 니 승리 투수 만들라 그런 거야. 자, 자, 잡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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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시다.
누구부터 보, 누구부터 보. 자, 빅수.
아까비.
무슨 일이지? 못 봤다. 못 봤어, 못 봤어.
갈랐다, 오바 나한테 가자. 열심히 가자. 열심히 가자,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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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 돼. 멈추지 마, 멈추지 마.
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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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가
아이고, 그게 안 되는데. 그래, 그래.
이렇게 비겼습니다. 아까비 아까비.